안녕하십니까? 태국어 배우기의 쿤리입니다. 오늘도 쿤리와 함께 신데렐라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สุดยอดนิทานคลาสสิกของโลก ชุดอมตะรักของเจ้าหญิงกับเจ้าชาย ซินเดอเรลล่า ริมชายป่าอันเงียบสงบ มีบ้านหลังงามของเศรษฐีผู้หนึ่งตั้งอยู่ ซึ่งเศรษฐีผู้นี้ครองตัวเป็นโสดมานานหลายปี หลังจากที่ภรรยาผู้เป็นที่รักเสียชีวิตลง เหลือเพียงลูกสาวหน้าตาน่ารักคนเดียว นามว่าเอลล่า เวลาผ่านไป พ่อของเอลล่าได้แต่งงานใหม่กับหญิงม่ายซึ่งมีลูกติด2 คน ทั้งแม่เลี้ยงและลูกสาวทั้งสอง ไม่ค่อยชอบเอลล่านัก เพราะคิดว่าเอลล่าได้รับความรักและการดูแลเอาใจใส่จากพ่อมากกว่า พวกนางจึงแกล้งทำเป็นรักและเอ็นดูเอลล่าเมื่ออยู่ต่อหน้าผู้เป็นพ่อเท่านั้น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지난 시간에 읽었던 내용 기억나십니까? 한적한 숲의 가장자리에 대재벌의 집이, 대부호의 집이 한 채 있었는데요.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홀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명의 딸, 신데렐라. 신데렐라의 이름은 엘라죠. 엘라, 귀엽고 사랑스러운 엘라와 함께 지내고 있었습니다. 오늘 그 다음 이야기를 쿤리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เวลาผ่านไป เวลาผ่านไป 했습니다. เวลา 하면 시간이죠. 시간. ผ่านไป. 여러분 태국어 글을 읽으실 때 태국어는 각 단어마다의 뜻이 있고 단어와 단어가 결합됐을 때 새로운 뜻이 있습니다. 또는 같은 의미의 단어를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เวลาผ่านไป의 경우에 ผ่าน 하면 지나가다 라는 뜻입니다. ไป 하면 가다죠. 그런데 이걸 따로 생각하시지 마시고 ผ่านไป 한꺼번에 묶어서 지나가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เวลาผ่านไป 하면 시간이 흘렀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พ่อของเอลล่า 라고 되어 있습니다. พ่อของเอลล่า พ่อ 하면 아빠, 아버지죠. ของ은 누구누구의, 엘라, 엘라의 아버지가 주어입니다. ได้แต่งงานใหม่ ได้แต่งงานใหม่ 라고 했습니다. ได้ 하면 뭐뭐 했습니다 라는 과거를 나타내는 거죠. แต่งงาน 하면 결혼하다입니다. แต่งงาน. 그 다음 ใหม่ 하면은 새로운 이죠. 새롭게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새 장가를 들게 되었네요. กับ 뒤에 보시니 กับ 하면 누구누구 와죠. 누구누구와.
깝, 누구랑 결혼을 다시 하게 됐을까요? หญิงม่าย라고 했습니다. หญิงม่าย 하면 미망인, 과부입니다. 즉 남편이 사망한 사람이죠. 그 미망인에 대해서 설명이 나옵니다. ซึ่ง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ซึ่ง 하면 앞에 있는 선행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말이죠. 어떤 미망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มีลูกติดสองคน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아이가 둘 있네요. 여기서 하면 붙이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지니고 있다, 두 명의 딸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ทั้ง이란 표현 나왔습니다. ทั้ง, ทั้ง은 모든이죠. 두 명 모두, 두 명의 자녀 모두. แม่เลี้ยง입니다. แม่ 하면 엄마죠. 어머니가, เลี้ยง 하면 돌보다 라는 뜻입니다. 기르다, 돌보다. 두 명의 자녀 모두 어머니가 돌보고 있었습니다. และ ลูกสาวทั้งสอง ลูกสาวทั้งสอง 아, 그 두 명의 자녀가 딸이었네요. 그 두 명의 딸이 ไม่ค่อยชอบเอลล่านัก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ไม่ค่อย 각자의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지 마시고 ไม่ค่อย 한꺼번에 묶어서 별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별로라는 뜻입니다. 뒤에 동사가 나옵니다. ชอบ, ชอบ 하면 좋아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를 좋아하지 않았을까요? 엘라, 엘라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뒤에 보시면 นัก 함께 숙어로 별로 뭐뭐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됩니다. นัก 대신 เท่าไร라는 표현을 써도 되겠습니다. 다음에 보니까 เพราะ라는 접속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เพราะ라는 접속사가 나오면 앞이 결과이고 뒤가 원인입니다. 지금 두 명의 딸이 엘라를 그렇게 그다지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왜냐하면 이라는 뒤에 이유가 나오겠죠. คิดว่า 누가 생각한 거죠? คิด 하면 생각해라. 엄마를 따라온 두 명의 딸이 생각한 거죠. 생각하기를 엘라, 엘라 ได้รับความรัก ได้รับ 이렇게 비슷한 뜻의 두 동사를 동시에 사용합니다. 여기서 ได้는 과거가 아니라 얻다라는 뜻이 또 있죠. รับ은 받다. 그래서 사랑을 엘라가 받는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และ 그리고 การดูแล ดูแล 하면 돌보다입니다. เอาใจใส่ จากพ่อ입니다. เอาใจ도 뜻이 있고 ใส่도 뜻이 있는데요. 여기선 เอาใจใส่를 한꺼번에 เอาใจใส่는 마음을 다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ดูแล는 보살피다. 모든 마음을 다해서 보살핌을 받는다라는 뜻이죠. จากพ่อ 아버지로부터.
작은 뭐뭐로부터, พ่อ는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다해서 보살핌을 받고 또 사랑을 받는다고 두 언니들이 생각했습니다. มากกว่า 비교급이네요. 뭐뭐보다 더. พวกนาง พวก 하면 복수를 쓸 때 쓰는 말이죠. 들에 가깝죠. 들. นาง 하면 여성을 지칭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두 명의 딸을 얘기하는 거죠. 두 딸들이 본인들보다 더 많은 사랑을 엘라가 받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จึง. จึง은 그래서입니다. 결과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แกล้งทำเป็นรักและเอ็นดูเอลล่า라고 되어 있습니다. แกล้ง 하면 괴롭히다 또는 뭐뭐 인체하다, 고의로 어떤 행동을 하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ทำเป็น, แกล้งทำเป็น을 동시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뭐 인체하다 입니다. รัก และ เอ็นดู เอ็นดู 하면 귀여워하다입니다. 엘라를 รัก 사랑하는 척, 귀여워하는 척 했습니다. 어떤 때 그랬냐 하면 เมื่อ 하면 때를 나타냅니다. เมื่อ 어떤 때, อยู่ 있을 때, 어디에 있을 때였을까요? ต่อหน้า ต่อหน้า 떠와 나도 분리해서 생각하지 마시고 한꺼번에 봐주십시오. 누구누구 앞에서 라는 뜻입니다. ต่อหน้า ต่อหน้า ผู้เป็นพ่อเท่านั้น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라는 사람 앞에서는 엘라를 사랑하고 귀여워하는 척 했습니다. เท่านั้น เท่านั้น 하면 뭐죠? 아버지 앞에서만, 단지, 뭐뭐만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읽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드디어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새엄마를 따라서 온 두 명의 딸이 엘라가 혼자서만 사랑과 보살핌을 독차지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신데렐라의 비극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태국어 동화를 읽을 때 단어들을 별개로 보지 말고 구형식으로 두 개나 세 개씩 묶어서 또는 숙어 형식으로 볼 줄 아는 눈과 귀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เวลาผ่านไป พ่อของเอลล่าได้แต่งงานใหม่กับหญิงม่ายซึ่งมีลูกติดสองคน ทั้งแม่เลี้ยงและลูกสาวทั้งสอง ไม่ค่อยชอบเอลล่านัก เพราะคิดว่าเอลล่าได้รับความรักและการดูแลเอาใจใส่จากพ่อมากกว่า พวกนางจึงแกล้งทำเป็นรักและเอ็นดูเอลล่าเมื่ออยู่ต่อหน้าผู้เป็นพ่อเท่านั้น
여러분 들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쿤리와 읽고 난 후에 조금 더 잘 귀에 들어오셨나요? 요즘 한참 무덥고 휴가철입니다. 이렇게 더울 때 건강 조심하시고요. 쿤리와 함께 신데렐라 이야기 태국어로 계속해서 읽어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ะ.